어, 저는 라이엇게임즈에서 Development 매니저 업무를 하고 있는 홍영기라고 합니다. Development 매니저라고 하면은 이제 한국에서는 그렇게 익숙한 역할은 아닌데요. 쉽게 얘기하면은 애자일 코치 또는 뭐 Scrum Master와 같이 조직의 생산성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주는 그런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어, 라이엇게임즈 같은 경우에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은 다섯 가지 핵심 가치가 정리가 되어 있어요. 네, 그 중에 첫 번째가 뭐냐면은 우리는 플레이의 경험을 최우선으로 생각한다 라는 내용입니다. 저희는 마켓에 집중하고 있다기보다는 우리 게임을 사랑하는 플레이어들이 원하는 게 무엇인지에 귀를 기울이고 플레이어들이 원하는 것들을 최고의 퀄리티로 만들어서 제공하는 것을 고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게임을 사랑하시는 플레이어분들이 저희 게임을 계속 선택하고 사랑해 주시는 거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우선 저거, 저, 제가 생각하는 거는 시장 환경이 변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전에는 이제 계획 기반의 어떤 통제 기반의 비즈니스가 가능한 환경이었다라고 하면은 이제는 불가능한 환경으로 변하고 있는 거죠. 고객들의 선택이 더 빠르게 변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응하기 위해서 기업들도 필수적으로 더 빠르게 움직일 수밖에 없고, 빠르게 움직이려면은 가볍게 기민하게 대응하는 쪽으로 조직의 구성이나 비즈니스 전략들을 선택해야지만 이제 살아남을 수 있게 되는데, 그러한 변화들이 애자일의 특성과 잘 맞아떨어졌기 때문에 이제 많은 기업들이 애자일을 고민하고 계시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애자일 조직 문화를 어, 조직 안에 구축하려면은 어떤 부분들을 고민을 해야 되는지를 좀 고민을 해드리고 싶어요. 애자일 코치를 전업을 하게 된 지 이제 올해로 한 팔 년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저도 사실 이제 그동안 많은 뭐 좋은 사례들도 만들었지만 이제 실패한 사례들도 경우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험들을 바탕으로 해서 애자일 조직 문화를 구축하시려는 분들 입장에서 어떤 부분들을 먼저 고민을 하셔야지 조금이라도 더 이런 시행착오들을 줄일 수 있을지 제 경험들을 좀 나누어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가장 중요한 키워드로서 심리적 안전이라는 키워드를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매슬로우의 다섯 가지 욕구라는 유명한 이제 모델이 있는데요. 그걸 보면은 가장 밑바닥에 있는 게 바로 생리적인 욕구거든요. 그 바로 위에 게 뭐냐면 바로 안전에 대한 욕구입니다. 안전에 대한 욕구는 이제 육체적으로나 심리적으로 두 가지 관점에서 볼 수가 있는데요. 저희가 일반적인 회사나 조직에서는 어떤 생리적인 욕구를 제한받는 경우는 사실 거의 없거든요. 하지만 많은 경우에 있어서는 이런 안전에 대한 부분들은 좀 위협을 받고 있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구글 에이치알에서 진행한 굉장히 유명한 프로젝트가 있는데요. 아리스토텔레스 프로젝트라는 거가 있습니다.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은 구글 안에 있는 high performance 팀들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가를 몇 년에 걸쳐서 조사해서 분석한 내용인데요. 거기서 high performance 팀은 특징을 살펴봤더니 다섯 가지의 공통된 특징이 나왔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그 중에 첫 번째 팩터가 뭐냐면은 이러한 high performance 팀들은 심리적 안전이 잘 이루어지는 팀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와 같이 조직 내에서 심리적 안전을 이루는 거는 고성과 팀을 내는 데서 가장 중요한 팩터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에이치알은 wheel alignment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Wheel alignment는 보통 이제 자동차에서 바퀴를 정렬하는 걸 얘기를 하거든요. 자동차 이제 공업사에 가가지고 정비를 맡기면은 휠이, 바퀴가 정렬이 잘 되어 있는지를 꼭 체크를 해요. 그래야지만 내가 핸들을 잡고 움직였을 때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일 수가 있거든요. 제가 생각하는 에이치알은 그런 바퀴를 정렬하는 것과 같이 조직이 지향하는 방향성, 목표를 맞추는 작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이제 조직이 어디로 가야 되는지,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 그리고 조직의 리더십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원하시는 방향을 맞춰가지고 빠르게 가려고 한다면은 조직의 모든 구성원들이 얼라인이 되어 있지 않으면은 갈 수가 없거든요. 물론 앞으로 갈 수는 있겠지만 내가 원하는 대로 갈 수 없을 거고 빠르게 간다는 거는 더욱더 어려울 겁니다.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벌어지겠죠. 그래서 에이치알에서 많은 일들을 하시겠지만 저는 무엇보다도 에이치알에서 하시는 업무들의 핵심은 그런 리더십과의 구성원들 간의 alignment를 어떻게 맞출 것이냐를 구축하는 것에 대한 고민을 하는 작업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